명지대학교 도서관입니다. 오늘은 학습윤리 변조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헌자료를 왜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헌조사를 통한 연구에서 연구의 바탕이 되는 문헌자료의 내용이 목표한 결론과 일치하지 않을 때 내용의 전체 또는 일부를 유리하게 변경하거나 생략하여 글을 쓰는 행위는 변조에 해당합니다. 아래의 원문은 엘리엇 소버가 창조론이 진화론과 같이 과학적 가치가 있다고 주장하는 글이 아닌 창조론의 실패에 대한 강조와 함께 진화론의 과학적 가치를 설명하기 위한 정도의 언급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글입니다. 하지만 우측의 사례에서는 이 주장을 생략한 채 엘리엇 소버가 과학교육에서 언급 없이 넘어가야 할 주제는 아니다 라는 부분만 부각하여 진화론과 마찬가지로 창조론도 교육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왜곡했습니다. 이처럼 원문의 글을 맥락을 변조하거나 생략하여 인용하는 것은 잘못된 사례입니다. 원문을 인용하고자 한다면 원문 필자의 견해가 드러나야 하며 사례의 글처럼 창조론에 대한 언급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자 한다면 다른 자료를 살펴 정확하게 제시를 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연구 데이터를 조작하는 경우입니다. 연구 과정에서 설문이나 실험을 통해 얻은 데이터가 원래 목표했던 연구의 결과와 부합하지 않을 때 데이터의 전체 또는 일부를 유리하게 변경하는 행위는 변조에 해당합니다. 이 경우는 모턴 사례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모턴은 인종서열은 두개골의 크기와 관련이 깊다는 것을 증명하고 편견에 적용할 수 있도록 연구에 필요한 두개골의 표본을 무작위가 아닌 자신의 입맛에 맞게 선별하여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즉, 모턴은 자신의 자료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그 결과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견해에 맞게 자료를 선별하고 수치를 조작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백여 년 뒤 조작이었던 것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굴드에 의해 다시 연구되어 두개골의 크기는 인종마다 큰 차이가 없다는 결론이 지어졌습니다. 모턴의 이러한 행위는 연구 부정 행위였습니다. 세 번째로 연구 데이터를 누락시키는 경우입니다. 연구 과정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데이터만 선별하여 취하고 불리한 데이터는 누락시켜 은폐하는 행위는 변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경우는 밀리컨의 사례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밀리컨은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전자의 전하량 측정의 연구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지 못하자 자신의 연구 측정값 중 유리한 데이터만 취하고 나머지는 은폐시켜 마치 연구가 유의미한 결과를 낸 것처럼 꾸몄습니다.
이는 이후 홀턴이 밀리컨의 실험 노트를 발견하면서 밝혀졌습니다. 무려 백사십 개의 측정값 중 자신의 이론을 뒷받침할 수 있는 측정값 스물여덟 개만 제시하게 된 것입니다. 밀리컨의 이러한 행위도 분명한 연구 부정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연구 방법을 조작하는 경우입니다. 연구 방법은 연구의 타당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구 방법을 조작하고 그 사실을 숨기는 행위는 변조에 해당합니다. 다음 사례 속에는 젤라틴이 삼십 도 이상에서 액화되는 성질이 있음을 확인하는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본래의 연구 방법은 양성균과 음성균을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까지 육 주간 배양하고 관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온도를 조절하는 인큐베이터가 고장이 나 실제 연구의 진행은 상온에서 진행되게 했습니다. 이렇게 진행할 경우 유의미한 결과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연구 방법을 조작 혹은 임의 변경하여 그 사실을 숨기고 유의미한 연구인 것처럼 꾸미는 것은 연구 부정 행위입니다. 여러분들은 정확한 자료를 인용하고 정확한 연구를 진행하여 올바른 글쓰기 문화를 지키는 명지대 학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